Outdoor caroling.
Good morning. 겨울에 머플러 있잖아요. 소재가 울도 있겠고 캐시미어도 있겠고 퍼도 있겠고, 제가 알려드리는 팁으로 스카프들 이런 것들 다 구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그냥 누구나 하나쯤 있는 그런 목도리죠. 목도리. 뭔가 우리 아빠도 하나 있고 엄마도 하나 있고 누구나 있을 법한 정말 그냥 기본 목도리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접 쓰실 거예요. 그러면 저는 하나쯤은 이렇게 그냥 휘뚜루마뚜루 아무데나 할 수 있는 색깔이잖아요. 그런 거는 100% 캐시미어로 하나씩 하면 좋다. 아니면 좀 가격적인 면에서 내가 나이도 어리고 부담스럽다. 선물용으로 하는데 100% 캐시미어 나도 없는데 누구 선물을 지금 캐시미어를 준다는 거야. 그죠? 그럴 때는 울이랑 캐시미어랑 이제 혼용 돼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퍼센테이지를 보셔야 돼요. 많은 이제 인터넷 셀러들이 이제 구라치는 거 중에 하나가 캐시미어 함유 코트요 한 다음에 막 3%, 5% 넣고 거기다가 대놓고 캐시미어라고 이름을 붙이죠. 뭐 안 들어간 건 아니니까 뻥이라고는 할 수는 없어. 근데 그럴 때는 울 스카프가 맞는 거죠. 울 70%에 적어도 뭐 캐시미어 20, 30% 정도는 들어가 줘야 그 캐시미어의 장점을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얘는 그냥 우리 아빠들이 딱 코트에 하는 느낌이잖아요. 그냥 척 걸쳐주는 거. 근데 이 술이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그냥 느낌이 있어. 그냥 아무것도 없는 이런 거보다는 좀 더 위트가 있지. 근데 우리 여자들이 옷 입을 때 이렇게 축 걸치기는 좀 그렇고, 이런 거는 보통 코트 입고요, 안에 그냥 머플러를 늘어뜨려 주는 거죠. 뭔가 레이어를 하나 더해서 약간 멋부린 느낌 그런 건 것 같아. Anyway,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 좀 컬러감이 있는 걸로 그냥 코트 안에 이렇게 아빠 아빠 축 늘어뜨려서 하는 방법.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첫 번째는 고를 때 소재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두 번째로 중요한 건 길이에요. 길이. 또 이제는 사이즈 가지고 장난치는 애가 있어요. 똑같은 막 스카프가 되게 비슷해 보여요. 근데 얘가 똑같이 둘 다 100% 캐시미어인데 월등히 좀 싼 거예요. 알고 봤더니 짧은 거야. 그러니까 소재를 덜 쓴 거지. 자, 둘렀을 때 제가 말씀드렸죠. 얘가 지금 정석 사이즈라고. 이런 스카프는 두 번은 둘러줘야 돼요. 두 번이 꽉! 목 두께에 따라 틀리겠지만 제가 지금 두 번 둘렀을 때 이 정도 되잖아요. 이 정도 둘러지는 게 딱 정석 사이즈. 목을 한 번 감았을 때는요, 여러분, 얘를 정말 쫙 피지 않는 이상 약간 커버가 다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두 번을 좀 타이트하게 감아서 여기 끝에를 짧게 묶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사실 남자분들이 목이 두껍고 그러면 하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냥 청바지, 흰 티셔츠 같은 거에 청바지 같은 거 입고 이렇게 그냥 지금 짧게 묶어주면 되게 경쾌하고 젊고 약간 귀엽게 연출할 수 있거든요. 목이 짧아서 뭔가 그렇게 목을 너무 가려버리는 연출법은 싫다. 한 번을 감았어요. 얘가 길이가 짧잖아요. 그럼 이렇게 떨어질 때 길이가 너무 어색해요. 지금 제가 두 번 딱 감았을 때 꽉 맞는 길이 정도 돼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한 번 감았을 때 이렇게 길이가 예뻐요. 연출했을 때. 그럼 얘를 한 번만 감고도 묶어줘도 되지. 그럼 아까보다는 좀 길게 나오겠죠? 그럼 얘를 묶으면서 두 번 둘른 거잖아. 그럴 때는 얘가 좀 길잖아요? 그럼 그냥 우리 흔히 만화에 나오는 목도리 묶은 모양이잖아, 얘가. 여성스럽게 하고 싶다? 하나를 뒤로 하고 하나를 앞으로 하세요. 그러면 얘야말로 정말 그 목도리 모양이네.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하나를 두르고 하나 뒤에. 뒤에 엑스트라 패브릭이 있는 게 별로다. 아우터로 덮어. 얘는 앞에가 예쁘기 위함이지 다른 목적은 없어요. 옷 속에 넣거나 코트 안에 넣거나. 자, 그러면 얘는 좀 아빠 목도리 같아, 너무. 나는 좀 더 멋을 낼래. 이제 여자들이 많이 입는 또 다른 스카프 종류. 파시미나라고 하죠, 여러분. 얘 같은 경우는 펴봤을 때 아까 일반 목도리보다 훨씬 넓죠. 소재 자체도 더 이렇게 압축된 느낌이고, 압축되고 더 축 처지는 느낌. 아까는 캐주얼한 느낌이 강했다면 얘는 약간 여성스럽고 드레시한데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목에 둘렀을 때 이렇게 길어요. 이거를 늘어뜨려서 하는 거는 그냥 너무 귀찮아서 나온 것처럼 보여. 그래서 얘를 한번 둘렀을 때, 두르고 떨어뜨렸을 때 예쁜 길인 것 같아요. 둘이 길이 비대칭으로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아빠 목도리로 하면 이상하지만 파시미나로 했을 때 예쁜, 이렇게 대각선으로 묶는 법. 하나 넣었어. 한 홀에. 얘를 반 트위스트예요. 그쵸? 이렇게 넣었죠? 이렇게. 이 홀로 나머지를 넣어. 잘잘잘잘 당겨가지고 이렇게. 이거야? 이게 배용준이 한 연출법이에요? 그래서 이런 스카프는 약간 이 소재 자체가 얇고 축 처지는 느낌이 있어야지 이런 게 예뻐요. 사이즈가 큰 만큼 또 우리 어머니들이 많이 숄로도 쓰시죠. 이렇게 그냥 둘러주는 거. 어머, 사모님 오셨어요. 이렇게 브로치 하나 해주면 갑자기 나 캐시미어 코트는 없는데 숄로 코트 같이. 이게 작은 액세서리의 힘이요. 자, 스카프링 이렇게. 자, 사모님 돋잖아? 갑자기 스카프 하나로 우리 또 젊은이 용어로 쓰자면 볼레로 되는 거야. 우리 어머니들 볼레로 스타일은 이런 스카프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은 이렇게 파시미나 스카프를 이용해 주셔서 화려한 색상, 좋은 소재로다가 이렇게 draping을 마음껏 즐기시면서 볼레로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 스카프 방송을 보니까 이제 스카프 보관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그냥 옷걸이에 이렇게 거는 거야. 그래서 이런 옷걸이도 있더라 라는 거. 자, 얘는 면 100% 마크 바이 마크 제이콥스 제품이에요. 쫙 소풍 갔어. 깔아. 야, 목도리 하고 갔다? 자, 우리 오늘 여기 피크닉 왔다. 그럼 목도리 하나 빼가지고 멋있게 자, 여기 앉자 하고 까는 거야. 그러면 갑자기 이제 돗자리로 변신한 거지. 근데 여러분, 뭐 파시미나 뭐 실크 스카프 했는데 돗자리로 깔 수 있겠어? 그 정도면 뭐 거의 프로포즈하는 여자한테 깔아줄 수 있는 거지. 하지만 면은 그게 가능하다는 거. 왜냐면 그냥 세탁기에 넣고 빨면 되거든. 그래서 사실 나이가 있는 분들보다는 젊은이들에게 추천. 둘러도 좋아. 이런 스카프들은 다 연출법이 비슷해. 근데 소재 때문에 이 여기 부한 느낌, 이 떨어지는 느낌이 굉장히 틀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모로코 여행을 가면서 이런 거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샀던 건데 그냥 술 대신 tassel이 달려있죠. 얘는 저는 사실 머리에 이렇게 반다나처럼 두르고 <laughs> 사하라 사막을 건넜습니다. 나는 그 용도로 산 건데 타지마할 정도 가져야 될 것 같은 그런 필이죠? 에스닉한 옷 같은 거 입을 때 둘러주면 좋죠. 이렇게. 아까 아빠 스카프보다 이런 애들이 좋은 이유는 여기가 넓잖아요. 넓으면 이렇게 접어서 떨어질 때 이렇게 cascade 같이 떨어지니까 더 예뻐. 이 떨어지는 모양이. 일자로 뚝 떨어지는 것보다. 그죠? 이런 것도 두 번 묶어서 이렇게 해주기 좋죠. 단! 봐, 내가 얘가 소재가 면이라서 고급스러움이 떨어진다고 했잖아. 아까처럼 그렇게 사교적인 모임 그런 데 갈 수가 없어. 그냥 이거는 저기 캠핑 가가지고 너무 추워. 그래서 그냥 두르는 거야. 멋 아니고 생존을 위함이야. 생존. 애니멀 프린트는요 여러분, 얘는 보면 느낌이 딱 뭐야? 둘 중에 하나요. 그냥 싸구려. 되게 세련된데 너무 세. 센케미. 딱 그 둘로 나뉠 수 있는데 남자들은 다 싫어해요. 원서님. 우리 남편도 안 좋아해. 남자들이 좋아하는 프린트 아니잖아. 그냥 여자들끼리 너무 예쁘다. 그게 뭔지 알아? 내가 완전 클레오파트라 백머리 했을 때, 그 다음에 막 머리 이만하게 볶았을 때, 야 너무 예쁘다. 왜냐면 자기는 못하는데 얘가 내 판타지를 채워준 여자들 멋있는 느낌이거든. 남자들은 진짜 기절. 다 싫어했어요. 내 주변 남자들. 그래서 이제 애니멀 프린트를 그 싼마이와 센케미, 좋은 쪽으로 센케미로 구분하는 방법은 1번이 소재예요. 그래서 이런 프린트를 면으로 하게 되면 더 싸구려처럼 보일 수 있어. 제일 중요한 게 컬러 조합. 황토색이랑 검은색, 이게 딱 두 가지로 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입생로랑이에요. 이 그라데이션이랑 이 호피의 무늬가 일정하지 않잖아요. 이런 조화가 다 잘 맞아야만 예쁘고 고급스럽게 호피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애니멀 프린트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어두운, 채도가 아주 어두운 안전빵 아니면 컬러가 있어도 톤 다운된 거를 가면 무난하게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회색을 하세요. 그러면 쉬워. 그냥 얘는 검은색 친구잖아. 왜냐면 이 프린트 자체가 열나게 센 애야. 근데 거기다 컬러까지 더했다. 그냥 여러분은 쌈마이로 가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얘는 정사각형. 얘는 이렇게 축 해줘도 돼. 하나만 둘러도 좋고. 그죠? 두 번 묶어도 괜춘. 목잡년들은 축 늘어뜨리기. 감는 거보다는 그들은 내려. 어깨로 내리거나 이렇게 내리거나 아니면 더 얇은 스카프를 해요. 네크라인 안에 넣어. 이렇게 스카프 해주면 좋아요. 목 짧은 사람들은. 여기를 살려야지. 최대한 밑으로 내려오게. 두르는 거 하지 말고. 목이 너무 추워. 그럼 어떻게? 내가 그냥 목도리 하라 그랬잖아. 얼어 죽겠는데 지금 목이 길고 짧고 무슨 상관이야. 그런 시절 지났어. 양말 신어. 내복 입어. 다음은 이제 숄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큰 애들. 자, 생김은 아빠 목도리랑 똑같아. 밑에 술이 있는 전형적인 클래식한 스타일. 폭이랑 길이가 엄청 넓어요. 거의 국기 수준이야. 아빠 스카프랑 가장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얘 같은 애들은 일부러 뭉쳐서 묶어줘서 볼륨을 만들어내야지 따뜻하기도 하고 멋있기도 한 거야. 근데 얘는 더 숄에 가까울 정도로 크고 넓더란 말이에요. 봐, 얘는 이렇게 늘어뜨려도 멋있어. 자, 기장녀면 얘가 무릎에 오겠지? 얘를 늘어뜨리고서 멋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적당한 길이로 한쪽을 조절해. 그 다음에 얘를 둘러. 일단 이 훌이 진짜 크잖아요. 그러면 이제 멋있는 거지. 이렇게 하면 멋부리려고 간대. 자꾸 내려와. 얘로 눌러줘. 밑으로 하면 덜 떨어져요. 대신 얘는 너무 훌이 크니까 두 번 감으면 거의 얘들아 기부스 하는 수준이다. 두 번 감는 거 아니다 이거는. 이거 두 번 감으면 너 기부스야. 말 못해. 저기 거의 목 지금 교통사고 전치 10주다. 그리고 목도리 둘렀을 때는 이렇게 올라오면 촌스러워. 둘 다 내려줘. 안으로. 내려준 상태에서 길이를 언밸런스. 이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죠? 마치 여러분 셔츠 입었을 때 어떻게 바지에서 빼내냐 그 작은 차이로 진짜 구리미가 되거나 꾸안꾸 스타일 되는 거 있죠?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 차이예요. 그리고 길이 요만큼. 얘는 지금 둘이 너무 색깔이 비슷해서 덜 멋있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코트에 입고 밖에다 내줘도 예쁘고 아니면 하고 안에다 이렇게 쏙 해줘도 예쁘고. 이것도 어머니 룩인데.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3반 백테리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뭔가 심플한데 멋부린 것 같이 스타일리시한 느낌 하고 싶다. 1번은 선글라스예요. 2번은 모자예요. 3번은 머플러. 자, 내가 해볼게. 목도리만 했을 때 여러분 그냥 수수하잖아요. 그죠? 자, 선글라스 하나 써주는 거죠.
갑자기 좀 멋부린 애처럼 됐죠? 자, 이제 여기에 모자 쓴다. 진짜 멋부린 것처럼 되잖아요. 그죠? 자, 여기에서 이제 부츠 신잖아? 끝났어. 그 다음에 숄을 하는데 얘는 아까보다는 좀 더 약간 코트 느낌에 가까워. 왜냐면 얘 코트랑 같은 소재, 카멜이랑 같은 소재예요. 아까 같이 이렇게 축 떨어지는 파시미나 느낌이 아니고. 멋있게 할 때 이렇게 늘어뜨리고요. 벨트를 하면 예뻐요. 난 아까는 완전 다 펼쳐서 한 거고 지금 반만 했는데도 이 정도죠. 반으로 접은 다음에 벨트를 해주면 주름이 훨씬 적겠죠. 벨트를 하고, 그쵸? 아까보다 덜 지저분하죠? 더 깨끗한 느낌이죠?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에르메스에서 나오는 스카프 중에 되게 큰 사이즈 70% 캐시미어, 30% 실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실크가 있어서 반딱이는 느낌이 있고 캐시미어에서 얇은데도 보온력이 뛰어난 이렇게 큰 스카프예요. 제가 산 이거는 남자 섹션에서 샀어요. 남자 것도 나오거든요. 이게 너무 크다고 이렇게 돗자리로 쓰기에는 너무 비싸. 그냥 가장 좋은 건 얘도 숄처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냥 이렇게 삼각형에서 몸에 축 둘러주는 거야. 되게 얇아서 아까처럼 부피감이 별로 없어요. 그냥 해서 코트 안에 이너처럼 그냥 싹 둘러줘도 될 것 같은 거야. 아니면 다 올려. 어깨에 걸치지 말고. 이거는 여자들만 할 수 있는 아주머니 룩이잖아요, 솔직히. 좁게 넘겨줘도 좋고. 그리고 세모로 접은 다음에 앞으로 둘러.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안 묶어. 안 묶고 얘 밑으로 이렇게 넣어. 이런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제가 스톡홀름 브랜드죠. 토템이라고 뭔가 셀린을 좋아하시는 그런 미니멀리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더 저렴한 가격대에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큰 그들의 로고예요. 로고가 있는 스카프인데 얘도 양면 색깔이 틀리죠. 얘는 약간 좀 짙은 오트밀이고 얘는 좀 더 밝은 베이지. 얘는 88% 울, 12% 캐시미어. 그래도 3%는 아니잖아. 3% 넣고 얘들아 캐시미어 코트라고 사기치고 다니지 마. 판매하는 애들아. 얘야말로 진짜 숄이죠. 우리 숄하면 근데 끝에 나름 술이 있어줘야 숄이지. 근데 봐, 아까 파시미나 이런 애들보다 아주머니스럽지 않죠? 어머, 사모님 오셨어요. 왜냐면 얘는 울에 더 가깝잖아요. 그죠? 더 젊은이 느낌. 이 상태에서 한쪽을 좀 더 길게 해. 얘를 이렇게 둘러. 근데 얘는 또 그 실크 스카프처럼 이렇게 짧게 매기에는 너무 담요야. 봐, 지금 담요를 메고 있는 것 같잖아. 이건 아니라고 봐. 코트 안에 해볼까요? 근데 얘가 좀 핏되는 코트여서 지금 너무 뚱뚱하긴 한데 약간 넉넉한 코트 안에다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숄이니까 벨트를 해줘도 예쁠 것 같고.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는 케이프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감는 거, 대충 후려치기, 아무데나 막 이렇게 후려치는 거 있잖아. 이런 게 제일 예쁜 것 같아. 툭! 짧게, 길게. 이거를 막 종이 접기 하듯이 세모로 딱 접어서 막 딱 각 맞춰서 딱, 딱 막 이렇게 하면 안 멋있다. 응? 이런 자연스러운 라인들이 예쁜 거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퍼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얘는 폭스예요. 여우죠. 나는 그냥 퍼는 되게 멋있는 거라서 팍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이렇게 하는 뭔가 twilly 버전으로 퍼 하는 거는 저는 정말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얘는 긴 버전이야. 이렇게 두르면 너무 길어요. 저는 그냥 보통 이렇게 한쪽으로 넘겨서 쭉 늘어뜨리는 룩을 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더 길게 해도 멋있어. 이렇게 길게. 아니면 둘러서 이렇게도 해요. 꼬리가 두 개 이렇게 있게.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흔히 겨울 외투에서 모자의 trimming으로 엄청 많이 쓰는 라쿤 칼라 모양. 여기 가운데 두껍고 앞에 좁아지는 그런 모양인데 목도리도 이 쉐입이 얇아져야 돼. 밑으로 올수록. 이런 칼라처럼 할 때. 네모난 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홀이 있어서 이렇게 낄 수 있어요. 왜냐면 얘는 목도리처럼 늘어서 하면은 별로예요. 이렇게 뭔가 아까 숄같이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 느낌이 아니야. 얘는 그냥 멋있게 촥 붙어 있어야 돼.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간지를 잘 모르겠다. 얘 심플해요. 여기에 칼라를 해주면요, 다른 코트로 변신해요. 코트가 훨씬 비싸 보이는 거야. 지금 미안, 얘 지금 적절한 얘가 아니야. 얘가 더 작은 게 있었는데 얘는 너무 큰 거라서 돈을 더 쓰겠다, 더 고급으로 가겠다. 그러면 얘는 폭스인데 실버 폭스예요. 그래서 염색해서 하얀색이 아니고 원래 색깔이 이뤄낸 거야. 얘가 폭스 중에 가격이 좀 고가에 해당하는 폭스이죠. 그럼 아까랑 비교해봤을 때는 이게 싸구려 모질 같잖아요. 근데 꼬리 자체가 원래 털이 부드럽지가 않아요. 등 부분이 까칠하고 <laughs> 뭐 배 부분이 부드럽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차이라고나 할까? 근데 어쨌든 폭스 중에 실버 폭스는 정말 눈 내리는 겨울 그런 느낌 나잖아요. 그죠? 설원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보다는 나이 있는 분들이 하는 게 더 좋겠죠. 아까랑 모양이 똑같은데 더 비싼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쵸? 더 노블한 느낌이에요. 딱 그거예요. 더 나이 들어 보이고 더 비싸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예쁘더라. 목에 있는 거 빼고 원피스에 그냥 이렇게 되게 아우터 같이 이렇게 들고 백을 들고 이렇게 사진 찍었는데 예쁘더라고요. 여기에 퍼를 해볼게요. 내가 갖고 있던 그 코트가 아니야. 다른 코트 느낌. 칼라가 없는 코트인데도 그냥 다른 느낌, 칼라 있는 것처럼 훨씬 비싸 보이게 연출할 수 있고, 아니면 이 위에도 그냥 숄처럼 걸쳐도 되고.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지금 새로 보는 아이들들 막 있잖아요. 너무너무 반갑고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실 때 더욱더욱 더 빛이 나는 게 라이브가 아닌가 싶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요.
At first I said that I love you and you ain't say that shit back. It's kinda hard to just trust you when both your feelings don't match. Got me showing less emotions, I don't wanna get attached. Once I